자, 마지막 네, 삼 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구십삼 페이지요. 고객 분석. 네, 참고로 보시고요. 음. 자, 혹시 좀 걱정인 게 아직까지 이제 교재가 준비 안 된 사람이 많이 있지 않나 싶어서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제가 이제 수업 시간이면 뭐 일일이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피피티 자료라도 좀 드리면서, 예, 필기라도 해주면서 할 텐데, 예, 이게 그러다지 뭐, 그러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페이지 말씀드릴 테니까 책 있으신 분은 그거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객 분석. 예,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고객이죠. 일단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에 대한 분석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략 수립을 위한 상황 분석에서 핵심이 뭐예요? 제품 구매 당사자인 고객을 분석하는 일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 고객 분석은 뭐예요? 그 고객에 대한, 예, 구매 행위에 대한 뭐 특성, 그리고 의사 결정하기 위한 어, 구매 의사 결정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의사 결정하기까지의, 예, 여러 가지 행위들, 형태, 그리고 구매에 결정을 주는 요인들, 그리고 구매 과정 등 이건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하는 거죠. 여러분들 뭐 설문을 조사한다든가 여러 가지 뭐 내가 이 A라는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 그리고 그 제품을 구매하는데 어떠한 영향이, 어떠한 영향이 있느냐, 브랜드냐, 가격이냐, 개인 취향이냐, 뭐 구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어. 그런 것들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왜 내 우리 회사 제품을 선호하는지, 혹은 우리 회사 제품이 아닌 다른 경쟁 업체의 제품을 선호하는지를 명확히 분석함으로써 뭐예요? 보완하면서 내 우리 제품을 다시 뭐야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한 전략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 회사의 제품이 위협이 되는 요인들은 제거하고 기회가 되는 요인들은 살리고 장점은 부각시키고 단점은 보완하고 이런 거죠. 자, 경쟁 분석. 경쟁 분석은 뭐야? 나와 경쟁하는 기업에 대한 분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경쟁 분석은 경쟁 기업의 미래의 전략과 주요한 행동을 예측하게 하고요. 자사의 전략에 대한 경쟁자의 대응을 예측하여 자사에 뭐예요? 유리하도록 전략을 수립하게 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경쟁자의 전략, 목표, 경쟁자의 목표, 경쟁자의 가정, 경쟁자의 경영 자원 등을 파악해야 된다. 거기 어떻게 경쟁하는가, 수익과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되고, 산업에 대한 이해, 경쟁자는 어떻게, 그리고 경쟁자의 뭐야, 장점과 단점, 혹은 강점과 약점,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음, 외부 환경이 되겠고요. 이제는 뭐예요? 내부 환경 분석. 자, 여러분들 이백구십사 페이지죠. 그래서 외교, 외부 환경 분석을 통해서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을 도출하고 이와 함께 뭐예요? 내부 역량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이 있어야 전략이 수립된다. 그죠? 음. 그래서 내부 환경 분석의 목적은 뭐예요? 기업이 보유한 내적 자원의 능력을 평가하고 경쟁 우위의 원천이 되는 뭐예요? 강점과 경쟁 열위에 있는 약점을 파악해서요. 외부 환경이 기회와 강점을 결합하여 경쟁 우위를 유지하거나, 그죠? 새로운 사업 기회 모색과 새로운 능력과 개발을 통해 강점을 강화하고 약점을 보완하며 경쟁 우위를 지속하는 데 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아까 말한 이제 스왓 분석이죠. 음. 외부로부터의 기회를 살리고 그리고 우리 회사의 강점을 부각시켜서 계속 지속적인 뭐야 성장, 지속 성, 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어, 중요하단 말이죠. 계속 경쟁 우위를 지켜나가기 위해서요. 그죠? <clears throat> 자, 내부 환경 분석의 과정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보면요. 어, 여러분들 동그라미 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나오죠. 내부 자원의 분리와 확인. 그래서 내부 기업이 보유한 자원이 유형자원이냐 무형자원이냐 구분하고요. 그래서 유형자산 자원은 뭐예요? 가시적인 자원, 재무적, 물리적 자산을 의미하고요. 무형자산은 뭐예요? 어, 명성, 그 기업의 명성, 이미지, 노하우 이런 것이 이제 무형자원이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뭐예요? 예, 무형자원이 기업이 경쟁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기업의 경쟁력이 자본과 규모의 경제를 가지기 위한 시설과 같은 유형자원보다 뭐예요? 인간의 창의력에 기반한 아이디어에 대한 비중이 뭐예요? 점차 증가, 증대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형자원이 더 중요하다. 명성, 기업의 명성, 기술, 노하우 이런 것들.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업의 생산 능력 확인. 기업이 내가 이제 내부적이니까 우리 기업이 보유한 능력, 기능적, 지위적, 문화적, 규제적 능력으로 분류해서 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죠? 음. 기능적 능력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지위적 능력은 고객으로부터 얻은 명성이, 명성이나 유리한 생산 입지, 그죠? 문화적 능력은 조직 전체와 연관이 있는 것, 그리고 규제적 능력은 지적 소유권, 이런 거, 특허권, 계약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예. 그로 인해서 어, 우리 기업의 지금 상황들을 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모든 자원의 잠재적인 평가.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재자원과 능력의 잠재력을 평가함으로써 경쟁력을 유지, 개발시키면서 자원의 이용 결과로 이윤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평가해야 된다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사 능력의 최대 발휘. 예. 아까 말했죠. 외부 환경의 기회, 기회와 자사의 뭐예요? 강점들을 경, 결합해서 최대 능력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는 거고요. 피드백. 그래서 모든 자원의 소요량과 확보량을 분석해 그 차이를 규명하고 약점이 최소화되도록 재자원을 배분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전략 과제의 도출 이백구십육 페이지, 이백구십칠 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스왓 분석의 단계. 첫 번째, 사업 종류, 사업 영역, 경쟁 상황, 최고 경영층의 방향에 관한 자료를 준비해야 된다. 준비하고, 둘째, 외부 환경에 대하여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아까 말했듯이 음, PEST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인구 통계학적, 제품과 기술, 시장과 경쟁의 여섯 가지 요인에 관하여 기회와 위협을 평가하고 정리한다. 그리고 셋째, 외부 환경에 있어서 장래에 대한 평가와 예측을 준비한다. 넷째, 내부 조직의 강점과 약점을 관리와 조직, 운영, 재무, 마케팅 등의 측면에서 도출을 한다. 그리고 다섯 번째, 외부의 기회와 위협, 조직의 강점과 약점을 상호 연계해서 전략 대안을 개발한다. 그래서 전략 대안 중에서 전략적 선택을 한다. 그게 이제 아까 말했듯이 뭐 에스오 전략, 더블유오 전략, 에스티 전략, 더블유티 전략, 에스오 전략. 기회의 이점을 얻기 위해 강점을 활용하는 전략을 생성한다. 더블유오 전략, 약점을 극복하면서 기회의 이점을 살리는 전략. 에스티 전략, 위협을 피하기 위해 강점을 활용하는 전략. 더블유티 전략, 약점을 최소화하고 위협을 피하는 전략. 예. 자, 네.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예, 여기, 음, <clears throat> 요거 스왓 분석은 여러분들 계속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참, 음, 네 가지 강점, 기회, 약점, 위협 네 개, 그리고 서로의 연결성, 음, S O, W O, S T, W T 뭐 이거 전략, 어. 여기서 한번 알아두시고요. 또 여러분들 계속 나오니까, 음, 음, 스왓 분석을 이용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예, <coughs> 사업 계획서나 뭐 이런 것들 다 한번, 음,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이런 것들을 일 학년 올라가면, 음, 계속 나오게 되니까, 음, 잘 알아두시고요. 자, 이게 좀 그 다음에 이제 각 가치 혁신 전략인데 이백구십팔 페이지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 레드오션, 블루오션 전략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음. 가치 혁신이라는 건 뭐냐, 여러분들? 창조적, 슘페터가 주장한 창조적 파괴. 뭐야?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거야. 기존에 보지 못한 새로운 시장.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이제 물론 이제 잘못된, 음, 실패한 대통령이 쓴 얘기지만 그래서 한때 뭐야, 창조 경제 막 이랬죠. 창조 경제. 예. 자, 그래서 창조적 파괴의 핵심은 기업가 정신, 예. 지식과 아이디어, 도전하는, 그리고 새로운 거의 핵심 아이디어, 지식이 되겠다는 거죠. 자, 이백구십구 페이지에 그래서 전통적 전략과 가치혁신 전략 비교한 게 나와 있어요. 자, 전통적 전략은 뭐예요? 기존에 이제 주어진 거 상황에서 하지만 가치혁신은 뭐야? 그와 무관하게 뭐야? 새로운 전략을, 성공을 위한 전략을 모색하고 계속 뭐야? 아이디어와 기회를 모색하여서 신시장을 창출해내는 거죠. 자, 전략적 초점을 보면요. 전통적 전략은 단순히 경쟁사와 싸워 이기고 앞서려는 데 초점이 있지만 가치 혁신 전략은 뭐예요? 경쟁사들과 직접 경쟁하기보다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서 차별적 우위를 확보하는 전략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가치 혁신 전략은 새로 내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꾸준하게 노력하고 어떻게 새로운 전략을 찾고 그 고객에게 새로, 새로운 것을 주면서 다가갈 것인가를 끊임없이 연구한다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백구십구 페이지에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도표 구 다시 십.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루오션 전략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블루오션 전략. 아까 레드오션과 틀리다고 그랬죠. 수많은 경쟁자에서 피 튀기게 싸우는 게 레드오션. 그와 상변, 상반된 개념이 뭐예요? 예, 블루오션. 경쟁자들이 없는 무경쟁 시장을 의미한다. 그래서 기업이 블루오션 전략은 뭐예요? 기업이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경쟁 시장이 아니라 뭐예요? 경쟁이 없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야 한다는 게 블루오션 전략이에요. 자, 그래서 차별화와 저비용을 동시에 추구함으로써 뭐야? 기업과 구매 고객에게 모두 만족을 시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다른 기업과 경쟁할 필요 없는 무경쟁 시장을 의미한다. 블루오션 전략. 레드오션. 경쟁이 아까 말했죠. 치열했죠. 경쟁이 치열하고 기업 활동 체계나 가격 혁신이나 성능 차별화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여 집중하도록 되어 있다. 예. 블루오션, 존재하지 않는 시장을 창출하고 경쟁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으로 고객의 새로운 요구를 창조하고 적극 수용하여 가치와 원가의 개념을 깨뜨리는 차별화 전략을 수행한다. 그래서 레드오션은 뭐야? 그 피 튀김에서 거기서 살아나와서 경쟁에서 이겨야 되지만 블루오션은 뭐야? 경쟁이 무의미하다고 했죠. 그래서 레드오션은 기존 수요 시장을 공략하지만 블루오션은 뭐야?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예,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음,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 이제 수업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설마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진짜 또 한번 연기된다면 중간에라도 제가 여러분들 과대표도 아직 뭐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지만 단체톡을 해서 한번 음, 따로 개별적으로 소규모라도 계속 제가 시간 단위별로 면담을 한, 하면서 예, 시간을 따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학교와 별개로 만약에 예, 또 연기되고 온라인 수업하라고 하면은 음, 그래서 뭐 좀 새로운 전략을 모색한다거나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불편했던 것들, 그리고 이제 궁금했던 것들, 음, 그리고 내가 뭐 여러분들에게 보상해 줘야 될 것들, 음, 그래서 토론 방식으로, 음, 그러니까 뭐 다 만나서 이야기하는 건 어려우니까 몇 명씩 그때 그때 시간에 수업 시간에 예, 만나서 음, 그렇게 토론하는 방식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든지, 예, 한 학기 다 하라 그러면 이제 음, 여러분들 직접 수업 시간에 음, 서로 화상 채팅으로 하는 방법을 강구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음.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